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호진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차분하게 인사를 드리느냐? 제 뒤에 보이시나요? 향교에 왔습니다. 장소가 장소이니만큼 이렇게 좀 공손하게 차분하게 인사드리는 게 맞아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길 왜 찾아왔냐고요? 함께 가보시죠.
원주 향교 옆 우리 고유문화 유산을 전하는 곳이 있습니다. 다양한 전통문화 교육은 물론 특별한 강의까지 만나볼 수 있는 전통문화교육원을 소개합니다. 고려와 조선시대의 국립교육기관이었던 향교. 이곳 원주 향교는 고려시대에 지어져 약 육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곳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역사공원으로 다시 태어나 시민들의 휴식 공간이 되고 있는 곳입니다.
와, 뭐야?
유형 문화재로 역사적 가치도 높은 향교. 역사와 문화, 고즈넉한 풍경까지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이곳에 특별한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향교 역사공원에 맞닿아 있는 건물이죠.
여기 오면은요, 다양한 전통 문화를 배울 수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아, 예, 그렇습니다.
어떤 곳인가요?
원주의 전통 문화를 보존하고 계승하는 데 노력하고 있으며 한시를 비롯해서 목각, 어린이 예절교육, 전통무용 등 스물한 개의 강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원주 전통문화교육원. 스물한 개 강의가 상설 수업으로 진행되고 다양한 특별 강의도 열리는 교육기관입니다. 시민들이 다양한 체험을 하고 배울 수 있는 곳이죠.
수업 종류가 엄청 많아요. 동양고전부터 야, 논어, 아, 이게 좀 어려워 보이는 수업도 있고요. 그리고 판소리, 대금, 이게 전통 악기부터 전통 자수까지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한시가 급해요. 한시가.
항해를 하니까 하얀 물결이 여기 모가 여기 뒤를 따른다라고 그랬는데 이 모는 이게 저기 뭘 그리워하다 그런 뜻이잖아요.
한시를 읽고 이해하고 직접 짓기까지 배우는 수업입니다.
한시라고 하면 내 마음속에 있는 거를 이제 시로 표현을 하는 거죠.
음,
근데 그것도 이제 우리 글로 아니고 한문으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정, 감정, 그 다음에 경, 경치, 그 다음에 이, 이치, 그 다음에 덕, 도덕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혼, 혼은 독창성을 얘기해요. 그래서 그렇게 다섯 가지의 요체를 가지고 짓는 것이 한시입니다.
한글로 시 짓기도 쉽지 않은데 한문으로 짓는 시라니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하지만 수업만 열심히 듣고 선생님을 따라하면 누구나 쓸 수 있습니다.
이게 쓴 걸 가지고 고치고 이러시거든요.
예, 집에서 이제 써가지고 와요. 와가지고 선생님이 다시 이제 수정할 거 수정하고 이 운이 맞아야 돼요.
몇 개의 글자 안에 의미를 담는 것이 한시의 매력입니다.
한시 수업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오늘 느낀 점을 혹시 나와서 발표를 해도 되겠습니까?
아, 그럼요.
첫 한시 잘할 수 있을까요?
동, 소, 자, 심. 같을 동, 장소소, 스스로자, 마음심. 같은 공간에 있었지만 저 혼자만 좀 다른 마음이었다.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 수준 높은 그 사자성어 같아요.
의외로 이게 아니었는데 그게 반응이 좋아서 저도 놀랐습니다. 괜찮았나요?
박수 한번 쳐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아까 동소자심, 그거 잠깐 제가 조금 더 구체화시켜서 다시 또 이렇게 좀 만들어 보면 안 될까요?
네. 오, 네. 동.
네, 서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같은 곳에 있었는데 아주 마음이 고독했어. 그래서 동처고심을 하면 어떨까?
우와, 감정이 들어갔네요.
예, 예, 맞습니다. 아이고, 많이, 많이 하시네.
우와, 감, 감정이 들어갔어요.
한, 한시, 한시 배우셔도 되겠네.
와, 진짜 저 매력 있어요.
낯설게만 느껴졌던 한시, 수업을 듣고 나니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와, 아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수업을 들었어요. 아, 이렇게 재밌는데 다음 수업은 또 뭔지 기대가 되는데요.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나, 꽃밭이네, 꽃밭.
다음으로 찾아간 수업은 섬유 채색화 강의입니다.
집에도 이 말고도 작품이 많아요.
어, 방석도 만들어 놓고요. 액자로 넣고 애- 생명 없는 거 있죠. 그런 거는 이제 방석으로 만들어가지고 <laughs> 사용을 하는 거죠. 엉덩이도 소중하잖아요.
어머나, 맞죠, 맞죠.
다양한 소재의 천 위에 한국 전통 기법으로 그림을 그리는데요. 단순히 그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생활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작품을 누구에게도 선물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대단하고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이걸 몰랐으면 세상 사는 즐거움이 없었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행복해요.
어. 누가 대본 주신 거예요, 이거? 거의 한, 한 대본이잖아요, 이거. 너무 좋다.
선물 드리고 싶어요.
아, 진짜요?
진짜 진짜 예뻐 좋으시면은.
아, 이거, 아니, 너무 좋죠. 아니, 예쁘게 그리셨는데 바로 선물을 주신대요. 그거 어디다 쓸 거예요? 저요? 사실 저희 식탁이 되게 좀 뭐랄까 되게 밋밋하거든요. 저희 집 식탁에 식탁 보로 쓰겠습니다. 아니, 여기 무슨 똑똑 소리가 나요. 뭐야, 무슨 수업이지?
뭔가를 두드리는 소리를 따라간 곳, 또 다른 전통예술 수업이 한창입니다. 나무를 만지고 깎고 목공예 서각 수업이죠.
그 목공예 작업을 제가 한 삼십 년 했습니다. 삼십 년 정도.
삼십 년이요?
네, 네, 네.
삼십 년이면 장인입니다, 장인.
네, 아, 그래요.
네. 혹시 저도 그럼 이렇게 좀 배워볼 수 있을까요?
네, 네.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칼을 이렇게 좌측손으로 아, 이렇게 그 가볍게 잡으시고 타각 기법이라고 망치를 뒤를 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망치의 무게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나무에 글자나 그림을 새기는 서각, 살짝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공처 고심.
하지만 서각 첫 도전이니 마음심 한 글자만 새겨보기로 했죠.
어, 재밌다.
밑그림을 따라 조심조심 글자를 새겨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작업을 하면서 아무런 생각이 안 드는 게 <laughs> 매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트레스도 나름 많이 좀 해소되는 것 같고. 아, 진짜 너무 어렵네, 이거. 아, 아, 아. 선생님, 도와주세요!
장인 선생님의 지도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원주 전통문화교육원 수업의 장점입니다.
짜자잔! <laughs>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어우, 사실 제가 뭐 온전히 다 하는 건 아니지만요, 마음만큼은 이렇게 온전히 이 작품 속으로 채워 넣습니다. 어떤가요? 잘하지 않았나요? 마음심.
야, 이렇게 몇 가지 수업들을 다 들여다봤는데 각자마다의 매력이 다 달라요. 근데 이런 수업들이 스물한 가지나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수업이 더 있어요.
더 있다고요?
상반기와 하반기로 나눠 진행되는 정규 수업, 그 외에도 수시로 열리는 특별 수업이 있는데요. 이 재봉틀 수업도 그렇습니다.
푸른 지구를 위한 배려라는 것으로 인해서 어, 기존에 있는 재료들 중에서 천연 소재들과 그다음에 기존에 저희가 버려지는 소재들 중에서 재활용할 수 있는 소재들을 가지고 재봉틀과 함께 만들어보는 그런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오월 한 달간 진행 중인 재봉틀 입문 수업, 친환경 소재와 폐자원을 활용하는 법을 배울 수 있다는데요. 다음 달 유월 수업도 예정돼 있답니다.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있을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서 직접 낼 수도 있는 거니까, 예, 예.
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거를 배워서 좋고, 이제 다시 꼼꼼하게 다시 배, 정확하게 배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예.
다양한 수업을 즐기다 보니 어느새 해가 저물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송중기입니다. 도대체 이번 수업은 어떤 수업이길래 이렇게 옷부터 갈아입으라고 하는 걸까요? 도대체 뭐지?
조선시대 학생 선비들이 입던 의복, 유생복. 이 옷을 입은 사람들이 향교에 모였습니다.
향교서원 활용사업 중 한 가지 프로그램인데 공자님과 함께하는 원주사랑이라는 프로그램이고 원주사 토토미를 활용해서 직접 공자님을 기리면서 네, 주를 올리는 그 술을 직접 만들어 보는 시간입니다. 원주 향교가 올해 유형문화재로 승격됐는데 이 공간이 그 원주 시민들이 단순히 문화재로서 그냥 보는 공간이 아니고 함께 여기 오셔서 참여하고 같이 즐길 수 있는 그 추억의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통주 얘기하면 되게 고리타분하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전통은 오늘부터라도 시작하면 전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시작하는 술은 나의 전통주가 되는 겁니다.
유생복을 입고 향교 안에서 진행되는 수업, 전통주 빚기 첫 수업입니다. 오월부터 칠월까지 수업에 함께하다 보면 나만의 전통주를 직접 빚어 맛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려운 공간이었던 향교가 친숙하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한 전통문화 수업 어떠셨나요? 어, 상설 강의부터요, 특별 강의까지 정말로 하루 종일 알찼던 시간이었습니다. 자, 하반기에도요, 이러한 수업들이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잊지 말고 꼭 신청해 주세요. 광클릭! 빠르게 빠르게.
그동안 어렵게 생각했던 우리 전통문화, 생각보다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습니다. 육백 년 역사가 담긴 향교에서 우리 문화를 배우는 재미, 여러분도 느껴보세요.